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박성진입니다. 자, 오늘 스트라이크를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날짜가 7월 8일입니다. 그러면은 7월 21일까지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러는 와중에 최근에 이 스트라이크가 좋은 상승이 한번 있었고 싹 다 반납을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아마 다 반납을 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여기가 평단가가 여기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매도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자, 그럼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21일까지 얘네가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21일 날 얘네가 상장 폐지가 될지 아니면은 유의 종목에서 해제가 될지, 요거 우리가 알아봐야 돼요. 근데 우리가 지금 뭐 공지사항 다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스트라이크 코인이 왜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스트라이크가 그래서 어떠한 가능성이 더 큰지 일단 다 알아본 상태기는 해요. 그래서 그래도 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상폐에 대해서 좀 이제 대응을 해야겠죠. 준비를 해야겠죠. 근데 상폐는 제가 너무나도 많은 대응을 해봐서 어렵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얘네가 완전한 상폐로 무조건 가냐? 아니에요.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지금은 55대 45 요 정도예요. 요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치 못한 재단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얘네가 유의 해제가 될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예전에 크레딧 코인이라고 있어요. 얘네들이 1년 동안 빗썸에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었는데 해제가 되고 나서 어떻게 됐냐? 350% 유의 해제 빔이 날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스트라이크도요, 우리가 가능성을 충분히 볼 수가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상폐가 되더라도 뭘 우리가 기다리죠? 상폐 빔이죠. 그죠? 일단은 정리를 해봐야 되는데 21일 날 결정이 납니다. 그러면은 상폐가 돼. 일단 하락을 좀 더 하고 나서 얘네가 올라오고 끝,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언제까지 나와야 되냐면은 8월 21일, 그러니까 한 달을 줍니다. 이제 그래서 이건 이제 하루 이틀 정도 이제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8월 20일까지 상폐빔이 나와야 돼. 근데 그게 안 나와. 어떻게 되냐? 9월 21일까지 이제 거래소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변수가 생겨요. 내가 이동을 하려고 보니까 그 거래소가 안 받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언제까지 안 받아주는지 우리는 일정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또 중요한 거는 내가 옮기고 보니까 그 거래소가 또 상폐를 시키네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고 올바른 거래소로 옮기는, 근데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그게 아니라 개인 지갑으로 옮기셔라. 예, 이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또 방법이 있는 게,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나서 우리가 비트코인 골드를 유니스왑으로 바꿨었죠. 이렇게 나오잖아요. 얘 한번 차트를 볼게요. 상폐가 되는 애들은 하락을 막 하다가 요거 주고 다시 이미 여기 바닥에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래도 요건 주잖아. 그쵸? 그러니까 얘가 낫다라는 거예요. 하여튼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대응을 하면 되는 거고요. 우리는 그 대응에 대해서 어려운 게 없다. 유의 해제빔 날라가 그냥 수익 엄청나게 먹으면 돼요. 근데 지금 상폐가 돼. 그러면 우리는 그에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준비를 하는 게 좋아요. 빨리 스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이제 빠르게 내 코인의 가치가 더 하락을 하기 전에 빠른 결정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서는 설명을 드리지 못하다 보니까 문자로 전체적으로 전체 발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여기 번호 있잖아요. 6528-6202번, 이게 사칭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이 번호를 확인하시고 나서 난 없어, 스팸, 근데 거기도 없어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그냥 스트라이크라고 다 쓰기가 좀 귀찮으니까 그냥 앞글자 두 개만 스트라고만 두 글자 저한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이름은 필요가 없습니다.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주소록에다가 등록 포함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고 있다가 전체 발송 진행이 될 거니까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정, 이게 사실 락업 해제가 되게 중요한데, 하여튼 그 일정과 그리고 거래소들 체크하는 거, 그리고 타점, 지정가로 진행이 될 거예요. 분할로. 이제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현재 매집을 해야 될 코인, 하여튼 이런 거 다 내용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문자가 한 몇 개가 갈 거예요. 3개가 갈 거예요. 그러면은 확인을 꼭 해주시고, 그걸로 인해서 여러분들 꼭 수익으로 많이 전환시켜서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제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좋아요 누르는 거 제가 좀 기대를 하고 있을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원하는 거는 그냥 그런 거, 뭐 채널 성장이죠. 채널 성장을 원하고 있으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트론을 보셨을 거예요. 이제 제가 자꾸 수익을 이어가셔라 말씀드리는데, 지금 우리가 매집하고 있는 코인도 저는 트론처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그때도 손실이 좀 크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 평단가 보이실 거고 지금도 보유를 하고 있고 그때 복구를 그래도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지금 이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소리고요. 최근에는 아무래도 알트들의 약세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흐름에 맞게 우리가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보시면은 빠질 생각을 안 하죠. 그래서 떨어질 때 여기 뭐 이제 여기까지 떨어진다 유튜버들이 그랬죠. 근데 이제 아니다, 매수하자 했고 지금도 수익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시장의 흐름에 맞게 앞으로도 진행 중에 있고 지금 이제 이렇게 트론처럼 될 거 매집이 이미 진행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꼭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제 또 이렇게 중요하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좀 필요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고 소통을 하러 다시 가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저는 성진우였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